의인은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의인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시죠. 우리는 의인일까요? 아닐까요? <laughs> 여러분은 의인입니까? 아닙니까? 이 질문에 쉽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라고 말할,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것, 특히 신자, 교리에 익숙한 사람 말고 일반 보통 사람을 말할 때 당신이 의인입니까 말할 때 의인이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자기가 자신이 얼마나 부끄럽고 추악하고 나쁜 존재인지 자기가 제일 잘 알아요. 그렇죠? 우리가 교회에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사랑해 주신다고 하니까 그래도 우리가 좀 의로운 척도 하고 주일날 와서 예배도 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지만, 내가 나를 봤을 때 내가 정말 홀리하구나, 나는 진짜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아 마땅하구나, 나는 진짜 의인, 이렇게 막 자기를 막 사랑하고 이런 사람 있어요? 없죠. 그럴 수가 없어요. 내가 나를 알아갈수록 실망을 하죠. 야, 이거밖에 안 될까? 나 이렇게 원래 내가 뭐 추악한 사람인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를 내가 너무나 죄에 가깝고 너무나 내가 죄에 약하고 잘하는 거예요. 물론 누군가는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수행과 노력도 하죠. 여러 종교에서. 그렇지만 우리가 알고서만 죄를 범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은 평생 죄 안 지을 거 아닙니까? 아니요. 우리가 알고서만 죄를 지으는 게 아니라 모르고서도 죄를 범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별거 아닌 사소한 걸로도 누군가에게 큰 데미지를 일으킬 수 있어요. 우리는 모르고, 예를 들어서 어떤 대학생이 자취를 하는데 자기가 피자를 먹다가 놔뒀어요. 그리고 자기는 수련회를 갔네요. 근데 그걸 치웠어야 되는데 안 치우고 갔어요. 이 사람이 잘못한 거는 안 치우고 간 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같이 자취하는 다른 애가 와가지고 피자가 있네 하고 먹었어요. 근데 이게 알고 봤더니 3일 된 피자예요. 먹고 병원에 실려갔어요. 그리고 거의 목숨이 위태할 때까지 갔단 말이죠. 그러면 누구 죄예요? 물론 확인 안 하고 먹은 그 친구의 죄겠지만 별거 아니죠. 안 치운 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내가 그걸 안 뒀으면 원인 제공을 내가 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누군가를 죽이려고 한 거예요? 누군가를 상해하려고 한 거예요? 아니죠. 내가 그런 일이 발생할지 몰랐단 말이죠. 그래, 우리는 사실은 살다 보면은요, 알고도 죄를 지으지만 모르고도 죄를 범해요. 제가 옛날에 봤던 영화 중에 나는 네가 지난해 그 뭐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 그런 비슷한 버전의 영화가 하나 있었는데 그 살인범이 막 죽인단 말이죠. 막 그 여름에 하룻밤마다 한 명씩 죽어가는 거예요. 나중에 왜 그러냐 봤더니 자기 남자친구가 낭떠러지 절벽에 떨어져서 죽은 거예요. 근데 왜 죽었나 봤더니 그 복수한 남자애들이 차 몇 명이 타고서 신나게 가다가 상향등을 킨 거예요. 절벽에서 쫓아가오니까 뭐야 하고 상향등 라이트를 하이 빔을 쏜 겁니다. 그 얘네는 모르고 갔지요. 그냥 신나게 놀다가 하이 빔 켜고 갔는데 그 하이 빔에 상대 오는 차가 눈이 부셔가지고 모르고 가다가 떨어진 거예요. 근데 그 여자친구가 자기 남자친구가 죽으니까 그 차 타가지고 하이 빔 킨 애들을 복수한 거예요. 괜찮은 거예요? 안 괜찮은 거예요? 복수를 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애매하죠. 고의성은 없으니까. 근데 고의는 없는데 그 사람이 쏜 하이빔 한 방에 사람이 죽었잖아요. 우리가 그걸 알고 그 일부러 그런 거예요? 아니죠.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알고도 고의로도 죄를 범하지만 사실은 어쩌면 우리가 너무나 모르고 그냥 지나치고 있죠. 사실 우리가 누군가를 상해했는지도 모르고 우리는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는 어떠한 행동 때문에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이 고통을 받고 다쳤을 수도 있다고요. 모르고 지나가니까 그렇지. 그렇잖아요. 불가에서는 살생을 하면 안 되는데 스님들이 지나가면서 도대체 하루에 개미를 몇 마리를 죽일 것 같아요. 그러잖아요. 그 사람 살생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이제 맨날 개미 쳐다보면서 이렇게 다녀야 돼요? 그러면 이제 개미보다 더 작은 진드기는 어떻게 해요? 사실 우리가 알고도 죄를 범하지만 모르고도 죄를 범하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인. 그런데 그 죄인을 교회 와가지고 배우시는 게 아니죠. 주님께서 의인으로 변화시켜 주셨으니, 의인이라고 불러주시고 인정해 주시니 우리가 이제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되는 거고 또 의인답게 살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때때로 다시 죄를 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의인으로 부름 받았으니 그것을 잊지 않고 의로운 삶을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좀 어려운 말로 이신득의라 그러잖아요. 믿음으로써 의로움을 얻었다. 아니면 이신칭의라고도 하죠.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 그러니까 우리의 본질은 여전히 어쩌면 더러울 수 있는데 그 위에 주님의 옷으로 덮어주셨어요. 마치 성가대 가운을 입듯이. 그러니까 덮어서 우선 우리가 의로운 자처럼 보이게 변화시켜 주신 거예요. 근데 그 속 안에는 아직도 뭐가 있어요? 더러움이 있죠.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죄를 범해요, 안 범해요?
유권사님, 어떤 교회 권사님들이 죄를 범해요, 안 범해요? 욕하고 해요, 안 해요? 하죠. 왜요? 우리는 분명히 의로운 자가 됐지만 그 속에 내가 의로운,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불러주셨으니 내가 의로운 자로 살아야겠다는 인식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 속에 있는 죄악을 못 다듬으니까 자꾸 그 속에 옛날의 본성이 솟아나는 거예요. 어느 정도까지 심하게 솟아나냐면 그리스도의 옷 바깥에 막 삐져나올 때까지 옷이 갈수록 닳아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옷이 얕아져가지고 다 냄새도 나고 막 속살이 보이고 옛날에 육신의 욕심의 것들이 다 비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의롭게 살아서 의인이 됐다. 그러면 율법주의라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런 의로운 옷을 입었으니 내 마음속에 있는 육신이나 욕망의 것들을 누르고 살겠다고 하는 사람을 복음주의라고 해요. 내 힘으로 되지 않았다라고 믿기 때문에. 결과는 똑같아 보여도, 의롭게 살려고 하는 결정은 똑같아 보여도 전혀 그 동기가 다른 거죠. 어쨌든요, 우리가 은혜로 의인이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 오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다 의인이 됐다고 믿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의인이에요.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인으로 부름을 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의인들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뭐를 해야 될까요? 우리 같은 죄인들을 불러서 의인 삼아 주셨는데 여러분 감사해요? 감사하잖아요? 뭐 해야 되겠어요? 돈 내야 되겠죠. 그죠? 헌금 많이 해야 되겠죠. 네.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아니하는 목사님들이 주로 하는 멘트긴 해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받았으니까 돈 많이 내라고. 꼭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은혜를 받으면 내가 뭔가를 드리고 싶어지기 때문에 당연한 거긴 한데 하나님이 우리의 돈을 꼭 요구하지는 않아요. 여러분 휴 다행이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제가 말씀드립니다. 은혜를 받으면 자연스럽게 지갑도 같이 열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의 지갑을 열기 위해서 은혜를 주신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 내가 은혜를 주면 저 권사가 분명히 헌금을 할 거다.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게 아니에요. 우리를 의롭다 만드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돈 많이 내야죠. 아, 좋죠. 뭐 그것도 나쁜 건 아닌데 그게 우리의 사명은 아니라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우리가 받은 은혜의 감사를 표현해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머리를 한 1년 정도는 깎지 말고 길렀다가 짧게 착 깎아갖고 그 머리를 따가지고 하나님 앞에 옷을 만들어서 드릴까요? 그 정도 정성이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성을 보여야 될까요? 보이지 말아야 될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정성을 받으실까요? 받지 않으실까요? 요 말을 하면 좀 애매해요. 정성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기독교에서 되는 표현인가 안 되는가 이게 헷갈리거든요. 근데 여러분, 무당들이 잘 쓰는 말이 하나 있죠. 무당들이 가끔 쓰는 말이 복채도 많이 냅니다. 막 그 굿도 하잖아요. 굿할 때 막 몇 천만 원이 들어가더라고요. 막 2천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들더라고요. 내고 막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앉아 있어야 돼요. 무당이 굿하는 동안에. 그리고 무당이 시키는 것도 많아요. 뭐 옷도 똑바로 입어야 되고 나쁜 생각하면 안 되고 막 해가지고. 왜요? 부정 탄다고. 부정 타. 그리고 앉혀놓고 계속 하는데 뭐가 잘 안 돼요. 그럼 뭐라 그래요? 정성이 부족해서. 잘 들으셔야 돼요. 뭐라 그래요? 분명히 돈도 내고 내가 시간도 냈는데 뭐가 없다 그래요 지금? 여기 지금 누가 정성이 부족해. 여기 누가 지금 정성이 부족해. 그러니까 이 굿의 이 무대에 누가 진심으로 안 한다는 거예요. 누가 허투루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누가 돈을 냈는데도 뭔가를 더 낼 수도 있는데도 적게 낸 거야. 뭔가 마음이 안 담긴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정성이 부족해. 아, 돈도 내고 시간도 내고 아침부터 밤까지 하는데 뭐라 그래요? 무당들이 하는 말이 정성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근데 신자들은요? 우리는 정성이 가득할까요? 우리 한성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정말 온갖 정성을 다 가지고 나오시나요? 하나님 보시고 잘했다 그럴까요? 아니면 정성이 부족해요? 어쩌면 정성이 부족해요. 너무 부족하죠. 너무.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최고의 정성이 뭐냐 이 말이에요. 돈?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의인에게 바라시는 사명, 그 최고의 정성은 찬양이에요. 찬양. 내 삶이 찬양이 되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매일 드리는 그 찬양. 내가 하나님의 기쁨의 그 찬양. 인생, 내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의인들에게 명령하신 세 가지가 나와요. 의인들아 이렇게 해라. 의인들아. 3절에 그래요. 의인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가 의인이라면 이렇게 해라. 그 첫 번째가 뭡니까? 너희가 의인이면, 오늘 본문 3절 볼까요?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 뛰놀며. 의인이 됐다면, 너희가 의인이라 불린다면 주님 앞에서 뛰놀아라.
그 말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예배할 때 거룩한 척하지 말라는 거예요. 뛰놀라고 돼 있어요. 뛰놀라고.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다 어린아이와 같은 거예요. 제가 우리 안홍자 권사님을 보면서 가끔 느끼는 거예요. 안홍자 권사님이 연세가 많으십니다. 그죠? 70이 넘으셨잖아요. 70이 넘으셨어요. 옛날에는 환갑잔치를 했죠. 왜 환갑잔치를 합니까? 오래 살았다고 환갑잔치 했잖아요. 옛날에는 환갑이 되면 와, 오래 살았다고 잔치를 한 거예요. 그게 환갑잔치 아닙니까? 요즘에는 다 수명이 늘으니까 괜찮지만 예수님 당시에 사람 평균 수명이 40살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하고 살아야 돼요. 40 넘으면 감사하고 살아야 돼요. 예수님 당시에 평균 수명이 40살이에요. 일찍 일찍 죽었다고요. 옛날에는. 우리나라에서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환갑잔치를 한 거예요. 다 40대 중반이면 죽고 막 이랬는데, 이야, 우리 어머니는 60까지 사셨네? 막 이러고 <laughs> 파티한 거 아니에요. 그게 환갑잔치 아니에요. 근데 <laughs> 안홍자 권사님이 70이 넘으셨어요. 그런데 김윤란 집사님이 계시잖아요. 103세 생신 파티를 지난주 했죠. 그러니까 103세 어머니가 계시니 항상 어떻게 해요? 애기 같으시죠. 어머님 앞에서만큼. 아유, 어머니 <laughs> 이렇게 모시고 다니시잖아요. 그때만큼은 애기 같잖아요. 비슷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회사 사장일 수도 있죠. 우리가 내 사회에서의 직분이 선생님일 수도 있잖아요. 쉽게 말하면 한국 같으면 체면을 챙겨야 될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사장님의, 선생님의 어린아이, 어린아이. 근데 교회 와가지고 우리가 다 폼 잡는단 말이죠. 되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폼을 잡는다는 거는 사람들을 본다는 거잖아요. 폼을 잡는 거는 내가 저 사람보다 조금 사회적인 직위가 높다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폼 잡을 때. 여기 어디 큰 회사 사장님들이 와가지고 탁 이렇게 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왜냐하면은 자기가 사회적 위치 체면이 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이 세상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서 폼 잡을 존재가 있냐고요. 그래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의인들아, 첫 번째 하나님 앞에 나와서 뛰놀아라. 애기처럼 뛰놀으라고.
네가 무슨 어른인 척하지 마. 네가 무슨 거룩한 척하지 마. 뛰놀아라. 첫 번째 주님 앞에서 해야 될 게 뛰놀아라. 뛰놀아라. 아, 놀라운 말씀이에요. 그래서 다윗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이유가 뭐냐면 왕이잖아요. 이스라엘 전체 왕이라고요. 그런데 왕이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오니 뛰놀다가 바지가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 바지가 내려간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미갈이 보기에는 체면이 없어요. 그러니까 욕하거든. 왕이 돼가지고 체면도 못 챙기고. 근데 다윗의 생각에 법궤가 들어오는데 하나님의 임재자리가 들어오는데 내가 어떻게 있을 수 있냐. 나는 어린아이와 같이 뛰놀었다. 근데 얼마나 열심히 뛰놀았으면 바지가 내려갔는가. 근데 그랬다고 미갈이 어떻게 돼요? 저주를 받죠. 그러니까 다윗을 흉본 미갈이 저주를 받아요. 어떤 저주를 받아요? 아기를 못 가질 거다. 신자의 1번이 하나님 앞에서 뛰노는 거예요. 이거는 직분, 나이 상관없이 우리가 찬양을 할 때, 신앙생활을 할 때 아기처럼 뛰어놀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막 이렇게 찬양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체면이 있으니 그렇게 못하고 다 뒷짐지고 이렇게 한단 말이죠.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내 사회적 지위와 체면을 생각해요. 첫 번째 하나님 말씀하신 게 뭐예요? 주님 앞에서 뛰놀아라. 최선을 다해서 뛰어놀아라. 저는 우리 교회에 그런 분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바지 춤이 장로님들 막 내려갈 때까지. 뭐 요즘에 벨트가 워낙 좋아서. 제가 온누리교회 라준석 목사님이라고 있잖아요. 옛날에 청년 시절에 한국에서 청년 사역자 하면 1번이 라준석 목사님이었어요. 나중에 전주대학교 교목으로 오셨는데, 그래서 그분이 이제 제가 전도사에 갈 때 한번 저희 교회 초청해서 같이 말씀을 들은 적이 있는데, 특이하신 분입니다. 온누리교회 큐티 영상하면 나오셔서 항상 안녕하십니까, 뭐 잘생긴 목사님 한분 나와서 항상 여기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옛날에 한 10여 년 전에 이렇게 쫙 청년 사역만 하시는 분이니까 쫙 그러고 나와가지고 막 난리 납니다. 영적인 은사가 대단해가지고 도전하라 하면 청년들, 온누리 청년들이 다 하고 막 이러시는 분입니다. 근데 대단한 게 뭐냐면 대한민국 청년 사역 1인자였잖아요. 전주대학교 교목으로 오시고 파워가 이거죠. 뭐 하용조 목사님 돌아갔을 때 누가 온누리 후계자가 되느냐에서 거의 넘버원이었어요. 그 최덕기 목사님 가시니까 거의 그분이 될 거라 뭐 이런 말도 많았거든요. 근데 그분이 자, 탁 와가지고 이렇게 제가 앞에서 이제 찬양 인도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찬양 있죠. 어린 양의 혼인 잔치와 율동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그 찬양 할 때 율동하잖아요. 막 춤추고 해야 되잖아요. 제가 앞에서 그냥 춤을 추면서 막 율동을 하니까 그분이 뒤에 딱 앉아있더니 강사인데, 외부 강사인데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딱 일어나가지고 할렐루야 전능하신 신나가지고 혼자 막 제일 교회에서 제일 혼자. 그 교회가 어르신들이 많아가지고 거기서 하긴 해도 이렇게 어정쩡하거든요. 손 들으라 그래도 이렇게 안 들고 막 이렇게 드는. 근데 혼자 신나가지고요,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 왜 그럴까요? 그분은 사회적 지위와 책임, 그게 없어요? 체면이? 있지요. 아, 대한민국 넘버원 목사라니까요. 조그마한 교회 몇백 명 교회 와가지고. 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뜨겁게 가장 열정적으로 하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고 저분은 역시 하나님 앞에 서는 법을 아는구나. 하나님 앞에 서는, 다행히 머리는 그냥 물 안 들이고 왔어요. 외부 이제 교회 <laughs> 집회니까 되게 얌전히 입고 오셨더라고요. 항상 가죽 잠바 이런 거 입고 다니시거든요. 설교할 때도 항상 청바지에 가죽 잠바 이런 거 입고 설교하시거든요. 근데 정장하고 오셨어요. 근데 똑같아요. 춤 막 이러고. 그겁니다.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아이처럼 뛰노라. 우리 한성의 백성들이 정말 주님 앞에서 그렇게 뛰놀 수 있는 주의 의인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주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라. 주님 앞에 설 때 우리 마음에서부터 기쁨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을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우리 마음속에 있던 깊은 곳에서부터 기쁨이 즐거움이 솟아야 돼요. 그러니까 찬양을 할 때 물론 뛰놀아야 되겠지만 그 뛰노는 본질은 뭐예요? 기쁨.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여러분이 정말 기쁨으로 찬양하냐? 그렇지 않냐? 하나님은 그거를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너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는 첫 번째 뛰노는데 기뻐하고 그 다음에 즐거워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 차야 돼요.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이거 하고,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같아요, 달라요? 같은 노래를 부르죠. 뭐. 같은 노래를 부르죠. 같은 템포로. 그러나 마음이 기뻐서 즐거워서 부르는 사람과 전혀 마음이 안 기뻐서 부르는 사람의 그 찬양은 울림이 다릅니다.
하나님이 느끼실 때는 한쪽은 진짜고 한쪽은 가짜예요. 아이고, 야, 네 마음이 온통 근심이다, 야. 네 마음이 온통 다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 야. 힘들어서 아주 그냥 어거지로 하네. 목사가 하자 그러니까 막 힘들어서 하나 보다, 야, 너 이렇게. 하나님은 아시는 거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기쁨으로 뛰놀아야 될 때 그 본질, 우리가 주님 앞에 뛰놀아야 될 때 우리 내면의 본질은 기쁨과 즐거움이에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정말 참 기쁨과 즐거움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뛰놀 준비도 돼 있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우리 마음도 됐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가 뭐를 해야 돼요? 여호와를 노래하고 이제 찬양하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을 노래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이게 의인에게 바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찬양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노래로 아니면 우리 삶의 고백들로 찬양하라는 건데, 찬양을 할 때 그냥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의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을 가득 가지고 뛰어놀면서 하라는 거죠. 뛰어놀면서. 그래서 사실은 우리 여기 이 의자에 앉아서 하는 것보다는 서서 춤추면서 하는 것이 예배의 본질에 참 맞아요. 예배의 본질에 가장 맞아요. 아니면 아예 무릎 꿇고 하던가. 왜 기독교에 의자가 들어와 있어요? 왜 기독교에? 왕이 교회에 나오고부터 옛날에 중세 때 왕이 교회에 나왔는데 왕을 어떻게 바닥에 앉히겠습니까? 옛날에 다 동굴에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주로 무릎 꿇고 했든지 아니면 서서 했다고요. 서서. 그러니까 러시아 정교회 Orthodox Church는 서서 하잖아요. 서서 3시간씩. 그러니까 어떤 주교들은 한국에 있는 Orthodox Church의 주교들이 이렇게 명령이 내려와요. 절대 예배가 1시간 반 넘지 말게 해라. 근데 보통 가면 3시간씩 하는 거예요. 서서. 계속 보면 찬양을 해요. 제가 봤더니 그 찬양 예배곡집이 우리 한 3분의 1만 한데 1번부터 끝번까지 다 합니다. 그러니까 한 장씩 넘겨가면서 다 그냥 부르고 하는 거예요. 그게 그냥 예배예요, 예배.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 지루하죠? 오면 안 끝나는 거예요, 예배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거의 1시간 예배에 익숙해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안 오니까 주교가 이제 명령을 한 거예요. 절대 예배를 1시간만 넘기지 마라. 한국에 있는 교회가. 그런데 대부분 서서 하는 거예요. 3시간 동안. 서서. 하나님, 우리의 영광을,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옵소서 하고 이렇게 우리의 노래도 들어주옵소서. 성부 하나님께 영광이요. 뭐 이렇게 계속 우리. 그러다 이제 뭐 사제와 이렇게 뭐 교류하는 것도 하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딱 앉아가지고 순서 몇 개 딱 하고 설교 듣느라 시간 다 보내잖아요. 근데 그것도 힘들죠. 앉아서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다리를 꼬잖아요. 다리를 꼬고 20분 동안 다리 꼬고 듣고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이나 생각이나 자세와 정성이 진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거냐? 진짜 하나님이 도대체 우리의 예배를 보고 기뻐하실 만한 거냐? 우리가 찬양을 드릴 때 진짜 주님이 그 찬양을 들으시고 본질 100%로 받아들일 만한 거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우리 의인에게 바라는 건 찬양하라는 거죠. 노래하라는 거죠. 근데 노래할 때 그 마음의 기쁨과 뛰놀므로 하나님 앞에 서라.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앞에 진정한 찬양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그 의인으로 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분명히 의인에게 복을 허락하십니다. 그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악인에게 복을 주시나요? 안 주시나요? 헷갈리세요 또? 목사님, 예전에 그러셨잖아요. 하나님은 악인이라도 사랑하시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죽으신다고. 맞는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도 똑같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러면 그 악인들도 그들이 여전히 죄를 범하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시잖아요. 맞는 말인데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의인을 기뻐하시고 악인은 미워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이라도 사랑하시지만 악인의 행위나 그 행위를 돌이키지 않는 악인들을 사랑하실 수는 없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죄인이라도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롭게 사랑하시지만 죄인인 우리가 행하는 악한 행동을 사랑하세요? 그럼 이상하지. 그러면 변태라니까요. 그 하나님은 이상한 거예요. 죄인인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는 거지 우리가 행하는 어떠한 죄악, 그거를 사랑하실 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선한 행위라는 의인들을 사랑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을 하고 기뻐하고 뛰놀면 우리에게 복이 임해요, 안 임해요? 아, 아니죠. 여러분이 주님 앞에서 춤을 추고 찬양을 하고 이게 다 복으로 우리에게 올까요? 안 올까요? 오지요. 그 우리가 나하고 나쁜 짓을 해요. 계속. 하루 종일 고스톱을 쳐요. 우리에게 복이 와요? 안 와요? 그게 복이 오면 이상한 거지. 그럼 교회를 왜 다닙니까? 계속 나쁜 짓 하고 다니지. 계속 돌아다니면서 도둑질을 해요. 근데 복이 와요. 그럼 괜찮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걸로 하는데 복이 오면 이상한 거예요. 그 복이 되면 큰일 나는 거죠. 그럼 반대로 말해보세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복받을 만한 찬양을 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춤을 췄어요. 이게 복이 돼요, 안 돼요? 돼야지. 이게 복이 안 되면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 앞에 그렇게 찬양을 드리고 기뻐하면 다 우리에게 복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악인은 어떻게 해요? 망해야죠. 오늘 본문에 기자가 이럽니다. 다윗이 악인은 하면 하나님 앞에서 망해야 된다. 악인은 하나님 앞에서 망하겠죠. 그러나 의인은 어떻게 해요? 복을 누리게 된다는 거죠. 우리 의인이 찬양할 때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은 당신을 기쁘시게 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시는 거예요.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영원의 것과 이 땅의 모든 것들로 채우시는 거예요. 하늘의 은혜와 땅의 복의 이슬들을 다 허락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우리가 구하지도 않았던 이 땅의 모든 필요들까지 허락하시는 거예요. 이게 의인들이 받는 복이니까. 그 복이 우리에게 넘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의인됨으로 주님 앞에 진정한 찬양으로 기뻐함으로 주님이 기뻐하시고 그 위에 내리시는 모든 복을 누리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진짜 복은 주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함께하는 역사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함께하시는 역사까지, 그 은혜까지 함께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